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늘 초원과 같은 그런 곳만 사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광야와 같은 곳을 지나야 할 때가 있습니다. 광야는 넓고 거친 들판이에요. 광야는 사람들이 거주할 수 없는 황무지 같은 곳이고, 광야는 우리가 정착해서 농사짓기에는 부적합한 그런 땅입니다. 광야는 외롭고 쓸쓸한 곳이기도 합니다. 또 광야는 들짐승과 약탈자들이 출몰해서 여행자들에게 위협이 되기도 하는 그런 곳입니다. 이와 같이 광야는 풍성함의 공간이 아닙니다. 광야는 불만족과 부족함 그리고 위협이 도사리는 곳입니다. 무엇보다 광야는 결핍의 공간이라고 정의 내릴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떤 목적지를 갈 때 종종 이 광야를 지나가야 하고 또한 광야에 거주하면서 살아야 하는 때도 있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 다윗도 십삼 년 동안 사울을 피해서 광야 생활을 해야 했죠. 여러분, 우리도 항상 초원과 같은 삶을 살 수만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누구나 퍽퍽하고 메마르고 그리고 어려운 이런 광야와 같은 과정을 겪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런 광야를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이고 허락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이런 결핍의 공간, 결핍의 시간인 광야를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걸까요? 항상 우리가 초원과 같은 길을 걷고 꽃길만 걸으면 참 좋겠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광야를 우리에게 허락하시냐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광야는 하나님과 만나는 공간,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이기 때문인 것이에요. 이스라엘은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하면서 결핍의 삶을 살았어요. 그런데 단 한 사람도 굶어 죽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은 단 하루도 굶은 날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허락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전하게 인도해 내셨기 때문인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광야 생활을 하나님과 그렇게 함께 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어떠했습니까? 다윗은 사울에게 쫓겨 광야 생활을 십삼 년 동안 하면서 여러 시행착오를 겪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도 살 수 있는 훈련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리고 이 다윗에게 이 광야가 없었더라면 아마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을 거고 아마 훌륭한 왕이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광야를 읽다라는 책에서 광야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광야는 아무도 없는 곳이다. 그뿐 아니다. 광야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곳이다. 이런 절망적인 광야에 딱 하나 있는 것이 있다. 그것은 무엇일까? 바로 하나님이다. 우리가 광야로 내몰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늘 우리 곁에 계신다. 광야는 고난의 장소, 메마름의 장소, 고통의 장소, 기다림의 장소, 혼돈과 공허의 장소이기도 하지만 광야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장소입니다. 광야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는 장소입니다. 광야는 하나님 한 분만으로 살 수 있게 우리를 훈련시켜주는 아주 좋은 장소인 것입니다. 이렇게 광야는 우리에게 어려운 곳이지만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날 수 있는 축복의 공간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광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들어 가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훈련시켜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모두 다 이렇게 광야의 시간을 다 견디고 이겨낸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런 광야의 생활, 광야의 경험이 있으십니까? 저희 광야는 외국에서 선교 훈련을 받을 때였습니다. 최소한의 비용을 가지고 선교 훈련을 받기 위해서 호주라는 나라로 건너갔습니다. 외국으로 나갈 때는 설레이는 마음을 가지고 갔어요. 그런데 막상 가보니 곤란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예상 외로 재정이 많이 드는 거예요. 재정이 압박을 받기 시작합니다. 언어가 잘 안 통하고 소통이 잘 안 되니까 정말 답답하더라고요. 서럽기도 하고요.
게다가 인간관계를 정말 처음부터 다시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었어요. 정말 맨땅에 헤딩하듯이 그렇게 외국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동안 저에게 안정감이 되어주었던 모든 것들이 끊어져 버렸습니다. 그야말로 그 땅에 홀로 던져져 버렸습니다. 제 심정이 어땠을지 여러분들 이해가 가십니까? 처음에는 정말 막막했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당장 내일 사는 것, 모레 사는 것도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런 광야 생활을 하기 시작하니까 그때야 비로소 보이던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나의 모든 안정감이 끊어졌을 때 내가 의지할 수 있는 분, 의지해야 할 분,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다. 내가 하나님밖에 의지할 분이 없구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하나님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 묻기 시작했고 저의 결정권을 그때부터 주님 앞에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광야이기 때문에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제 뜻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때부터 저의 삶 가운데 기적들이 찾아오게 됩니다. 침묵하시는 것 같았던, 아무리 시원하게 막 불러도 응답하시지 않는 것 같던 그런 하나님이 저에게 응답하시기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그제서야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들을 우리 제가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묵고 있었던 선교사님 댁에 더 이상 머무를 수가 없는 거예요. 갑자기 오시기로 한 어떤 게스트가 있어서 저의 자리를 내어드려야만 했어요. 그래서 제 그 이후에 선교단체에 들어가기로 했거든요. 공백이 있잖아요. 이 공백이 있어서 이걸 어디에서 살아야 되나, 어디로 가야 되나, 이러한 고민이 들게 됐어요. 당장 며칠 후면은 방을 빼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해야지? 그러다 어느 날 제가 말씀 묵상을 하게 됐습니다. 그 말씀 묵상 본문이 어디였냐면 신명기 일 장 삼십육 절이었어요. 제가 이 말씀 묵상을 합니다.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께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제 묵상 가운데 주님, 이 갈렙의, 갈렙이 그 땅 가운데 들어갈 수 있었던, 가나안 땅 가운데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은 이 갈렙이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했기 때문이라고, 온전히 순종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하나님, 저도 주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땅을 밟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요 앞에 제가 들어갈 땅이 있어야 되는데, 제가 들어갈 집이 있어야 되는데, 제가 온전히 순종함으로 그 집에 <laughs> 들어가게 원합니다. 어딘지 모르지만 하나님, 제가 온전히 순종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하고 기도하고 물었어요. 평소에 그렇게 기도하지만 별로 응답이 잘 들리지 않아요. 그런데 광야잖아요. 하나님께서 갑자기 저한테 감동을 주시는데 어떤 감동이냐면, 짐 싸, 네. 짐을 싸라 라는 그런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짐을 싸라고요, 주님? 갈 곳도 없는데 짐을 싸라고요? 짐을 싸서 그냥 저 노숙자 하라고요? 하나님 말씀 맞습니까? 하나님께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짐 싸. 하나님, 이게 진짜 하나님 말씀입니까? 그제서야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경호야, 짐 싸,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아마 광야가 아니었어, 아니었더라면, 그런 갈급함이 없, 없었더라면 말도 안 돼 하고 짐을 안 쌌을 거예요. 아니, 싸는 시늉만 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때에는 무슨 믿음이 생겼는지 모르지만 짐을 싸버렸습니다. 제 모든 짐을 다 싸서 가방에다 집어넣고 캐리어에다 집어넣고 딱 준비를 해놨어요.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갑자기 전화 한 통이 걸려옵니다. 제가 들어가기로 했던 그 선교단체였어요. 주경호 학생 되시죠? 네. 좀 일찍 들어오셔도 되겠는데요. 아, 그래요? 너무 잘 됐네요. 언제쯤 들어가면 될까요? 숙소는 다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오늘 오후에라도 들어오면 됩니다. 할렐루야. 제가 그래서 그 말씀 묵상하고 쌓아놓은 짐을 그대로 가지고 선교단체에 있는 저희 숙소에 들어가서 평안히, 네, 평안히 쉴 수 있었어요. 그때부터, 그때부터 정말 네, 놀라운 역사들이 저희 삶 가운데, 저희 광야 생활 가운데 있게 되었는데, 이 광야에서 하나님과 쌓은 추억은요, 십 년이 지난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생생하게 기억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 광야 생활을 통해서 배우게 됐다라는, 삶으로 배운 거잖아요. 인생으로 배우게 된 거잖아요. 누구의 귀를 통해서 배운 게 아니라 직접 경험해서, 아, 광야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이 책임지시, 책임져 주시는구나라는 것을 몸으로, 삶으로 경험하게 되니까 잊혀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그와 같은 도전하는 일이 있으면 더욱더 쉬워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청년 세대잖아요. 여러분, 기성세대들, 어른 세대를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기성, 우리가 기성세대를, 어른 세대를 바라보는 것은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어른 세대들이 우리를 바라보는 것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우리 좀 그런 부분들도 관심을 좀 가져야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이시잖아요. 어른 세대들이 우리 청년 세대들을 어떻게 바라볼까요? 긍정적으로 바라보지만은 우려 섞인 물음표를 찍는 그러한 시선들이 있어요. 왜, 왜 어른 세대들은 우리를 볼 때 뭔가 불안정해 보이고 막 백 퍼센트 다 이 신뢰하지 못하겠다라는 그러한 말씀들을 하시는 걸까요? 왜 그런 걱정들을 하시느냐라는 거예요. 그것은 무엇이냐면요, 너희에게 그런 광야의 경험, 너희 삶 가운데에 선명하게 새겨진 광야의 경험이 있느냐, 그것에 물음표가 찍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광야의 경험은 우리로 하여금 진짜 신앙인이 되게 하는 거예요. 그렇기에 우리는 광야를 믿음으로 잘 통과하고 이겨내고 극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누구와 함께요? 하나님과 함께. 우리 삶에 광야에서 경험한 하나님의 흔적이 분명하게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질문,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진정한 광야의 경험이 있습니까? 저는 우리가 코로나십구라는 광야 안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몇 달 동안은 광야에서 좀 나오는 듯 했습니다. 방역의 규제가 좀 풀렸었기 때문이죠. 근데 알고 보니까 광야에서 나오는 길이 아니라 잠깐 우리가 나무 그늘에 앉아 있었던 거였더라고요. 그러나 오늘 예배를 드린 이후부터는요, 적어도 이 주 동안은 대면 예배를 드릴 수 없게 됐어요. 다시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이 체제를 변환해야 하는 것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그동안 그늘에서 정비를 참 잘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우리는 다시 햇볕으로 나아가서 광야를 걷기 위해 짐을 싸야 되고요, 발걸음을 옮겨야 하는 그러한 시기가 왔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 어, 이런 과정들을 몇 차례 겪어봤잖아요. 줌으로도 해봤다가 그리고 다시, 그쵸? 이 오프라인으로 해봤다가 다시 줌으로 해봤다, 이런 경험들을 해보았잖아요. 그리고 시행착오도 겪어봤잖아요. 여러분들 중에 누군가는 그런 시간을 겪으면서 정말 심하게 <laughs> 골짜기 안으로 들어가셨던 분들도 있고, 정말 신앙을 거의 잊어버리고 힘들어하셨던 분들도 계시잖아요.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훈련이 된 거예요. 우리가 한, 한번 경험했잖아요. 훈련이 되었어요. 전처럼 미숙하게 광야 초보티를 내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이제는 광야를 의연하게 잘 통과해야 하는 것입니다. 앞서서 우리 최은향 목사님께서 설교 시간에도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훈련시키시는데 뜨겁게도 하시고 차갑게도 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훈련시키셨어요. 줌으로도 예배하게 하셨다가 어, 유튜브로도 예배하게 하셨다가 오프라인으로 예배하게 하셨다가 그리고 다시 또 줌으로 예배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 시간을 잘 의연하게 훈련받은 대로 의연하게 통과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우리가 이 광야로 다시 들어가는데 광야에서 해서는 안 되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세상을 의지하는 일인 것입니다. 제가 선교단체에 학생으로 있어보고 그리고 간사로도 있어보면서 이 선교단체에 정말 많은 학생들이 들어오는데 들어왔다가 금세 나가는 그러한 청년들, 그러한 학생들을 많이 봤어요. 물론 그 사람들에게 인생에 정말 중요한 어떠한 사정이 생겨서 어쩔 수 없이 중도에 이탈해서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그러한 청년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청년들이 돌아가는 이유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전의 삶, 내가 세상에서 누리고 세상에서 평안하게 살던 그 이전의 삶으로, 그 이전의 삶이 그리워서 그 삶을 포기할 수 없어서 돌아가는 게 대부분이더라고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게 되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먹이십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요구를 하냐면 고기를 달라고 요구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을 한번 우리가 읽어봅시다. 민수기 십일 장 사 절에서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네, 이 이야기가 뭐예요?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고기, 생선, 막 오이, 참외, 부추 이런 거 실컷 잘 먹었다라는 이야기잖아요. 근데 과연 그럴까요? 이집트 땅에서 종살이 하면서 핍박을 받아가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등 따습고 배부르게 지냈던가요? 아니요. 그들의 신음소리가 주님 앞에 들릴 정도로 그렇게 그들은 궁핍했고 힘들었고 어려웠던 게 종살이였어요. 세상살이였던 거예요. 근데 그들은 이 광야에 들어가서 조금 힘들고 조금 견디기 어려우니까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리더인 모세에게 원망의 말을 쏟아놓는 거예요. 다시 이집트로 돌아갈래. 다시 세상으로 돌아갈래. 다시 그 쾌락으로 돌아갈래. 이렇게 광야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하는 가장 쉬운 길은 세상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즐거움과 세상의 가치관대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 마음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하는, 광야를 올바로 건너지 못하게 하는 걸림돌, 장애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의지하는 마음을 광야에 들어가기에 앞서 끊어내기로 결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니, 이 자리에서 세상 의지하는 마음을 끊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광야를 잘 통과해 낼 수 있을까요? 여러분, 광야는 어떤 것입니까? 광야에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들 광야에 들어간다고 할 때 등에다가 어, 백팩을 메고 광야로 들어간다고 할 때 여러분들을 무엇을 챙기시겠습니까? 가장 귀중한 거 챙기셔야겠죠. 무엇이겠습니까? 황금을 챙기시겠습니까? 금괴를 챙겨서 가방 안에 넣으시겠습니까? 아닙니다. 금괴를 넣으면, 금괴를 넣고 광야 생활에 들어가는 사람은 바보입니다. 컴팩트하게 가야죠. 금괴보다 우리는 생수를 챙겨야 하는 거예요. 광야에서 필요한 것은 케이크가 아니라 만나인 것입니다. 광야에서 필요한 것은 내 창고에 곡식을 쌓는 일이 아니라 일용할 양식, 당장 오늘 먹을 양식을 구하는 것입니다.
정말, 정말 현명한 사람들은 이렇게 선택을 하는 것이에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광야 길을 걷기 위해서는 짐을 컴팩트하게 싸야 되는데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결정하고 그리고 불필요한 것은 내려놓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필요한 게 무엇이냐면 매일매일 만나주시고 우리에게 오늘 하루를 살아갈 힘을 주시는, 그 광야를 살아낼 수 있게 힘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예요. 즉 그런 것들이 무엇이냐면 생수와 같은 것, 만나와 같은 것, 일용할 양식, 이러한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광야로 들어가기 전에 챙겨야 할 것인 것입니다. 그러면 광야를 들어갈 때 우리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챙겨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길 원합니다. 저는 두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권면합니다. 첫 번째는 말씀 묵상입니다. 여러분, 교회 카톡방에 매일마다 두 가지의 글이 올라옵니다. 하나는 말씀 묵상 본문이 올라오고요. 또 한 가지는 만나라는 글이 올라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안에 부어져야 하고 매일매일마다 그 은혜로 살아가는 게 광야 생활이라고 했잖아요. 매일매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섭취해야 하는 것입니다. 누가 들려주는 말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먹어야 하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밥을 먹어야 하듯이 내가 스스로 말씀을 읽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제가 저번 주 수요일에 말씀 묵상에 대해서 설교를 한 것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말씀 묵상을 잘할 수 있을까? 세 가지를 알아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 세 가지가 뭔지 궁금하시죠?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오늘 꼭 들어가셔서 네, 유튜브를 꼭 보시고 여러분들 말씀 묵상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묵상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모두 다 말씀 묵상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도 말씀 묵상 안 하는 사람 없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우리가 광야 길을 걸을 때 꼭 필요한 필수적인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둘째는 바로 기도입니다. 이제 저녁에 사람도 만나지 못합니다. 세 사람 이상 만나지 말라고 합니다. 저녁에 누굴 만나시겠습니까? 사람을 만나지 못하니까 누굴 만나야겠습니까? 하나님을 만나셔야죠. 우리 주님과 교제하셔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라고 주님께서 이 시기를 우리에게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 시기 가운데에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시간, 그 시간을 만드는 것이 이 시간을 선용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매일마다 주님께 무릎 꿇는 시간, 주님과 데이트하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그 자리에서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받아먹으며 이 시간을 이겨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뭘 하라고 말씀드렸나요? 첫 번째, 말씀 묵상. 두 번째, 기도. 어쩌면 너무나도 뻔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장 뻔한 것이 진리일 수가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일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떤 어, 일을 십사 일 동안 하면 그 일이 습관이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어, 거리두기 사 단계 십사 일입니다. 아주 공교롭게도 우리가 이 매일매일 이것들을 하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습관이 될 거예요. 말씀 묵상 습관이 될 것이고 기도하는 것이 습관이 될 거예요. 이런 것들의 습관을 따라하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들 아니겠습니까? 이 일에 우리 공동체는 모두 다 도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이게 되지 않으면 여기는 누구도 여러분의 신앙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여기 올라와서 말씀을 전하는 저조차도 장담할 수 없는 거예요. 매일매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아무리 영적 거장이라도, 저는 우리 청년이 다시 광야 안으로 들어가면서 매일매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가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주님과의 더 진한 추억을 만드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이 광야와 같은 이 시간 가운데 더욱더 깊이 만나주시고 여러분들을 다듬어 주시고 그 어느 때보다도 여러분들의 영적인 성숙이 더 크고 더 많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이 광야와 같은 상황 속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하박국서 삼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까지 우리가 읽었던 본문인데, 이 고백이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광야 가운데에서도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영적인 수준이 여러분들의 영적인 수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남들은 이 광야를 어렵게 지나고 의미 없게 지내고 허비해 버리고 불평불만에 가득해서 보내지만, 우리 주임제교회 청년들만은 이 시기가 정말 귀한 시기였노라고 고백하고 이 시기 가운데 정말 깊이 주님을 만났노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광야에서 하나님 한 분만으로 살아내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하나님 한 분만으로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